사도신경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4장 함께 찬송합니다. 내 기도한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하는 그 시간 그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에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받게 하시네. 내 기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늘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시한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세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마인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채워 지내사 주 예수 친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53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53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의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영적 위기를 맺은 성도가 어떻게 하면 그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이 영적 위기에 닥쳤을 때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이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께서 고난 앞에서 사용하신 그 도구와 또 세상에서 속한 자들과 제자들이 사용한 도구가 대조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누가복음이나 또 사도행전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기도를 강조하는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고민하거나 슬퍼하지 않으시고 제자들 중에 따로 셋만 데리고 가시지도 않고 제자들에게 깨어 있을 것보다 먼저 기도하라라고 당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누가가 이렇게 기록한 것은 어떻게 보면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또 세상에서 당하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은 오직 기도밖에 없음을 강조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거부하라는 유혹을 받았듯이 제자들도 세상에서 주님을 따르지 말라라는 그런 유혹을 받을 때 이 유혹은 기도로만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천사가 나타났고 또 땀이 핏방울처럼 되었다는 것도 기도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도구이고 또 그것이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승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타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갖고 있던 도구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몽둥이였고 때로는 칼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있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 또 의존하는 경향이 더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키기 위해서 또 나와 반대되는 사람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내가 기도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가 가진 도구를 사용해서 상대방을 향해서 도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이 잘못된 도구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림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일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까지 이야기하셨냐면 이것까지 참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갖고 우리가 피해를 입고 피해를 줄지라도 이 예수님이 상하게 하고 죽는 죽이는 뿐만 아니라 다른 이를 살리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나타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할 분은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검과 몽치, 또 이 예수님이 늘 성전 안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체포하지 못했다는 것, 어떻게 보면 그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자체가 잘못된 일이었고 또 제자들 중에 칼을 휘두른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위기에 이게 됐을 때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먼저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만 시험에 들거나 낙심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만 집중해 있기 때문에 그 기도가 온전해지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시게 될 때 어떻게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그때까지만 해도 인지하고 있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로 위험한 상황에 또 시험에 빠질 만한 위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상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실의에 빠져서 시험에 빠졌다는 거예요. 부활하신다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숨어서 그들의 삶을 살아갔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실 때 지금은 잠잘 때가 아니라 기도할 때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에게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영적 능력을 간구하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이처럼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영적 능력을 간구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들에게 알려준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앞에 두고 예수님은 잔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다라고 솔직하게 기도하십니다. 혹 우리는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다라고 보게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궁극적으로 모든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고 내가 가진 계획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신 뜻을 우리는 구해야 되고 그 뜻에 내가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기도를 살펴보게 되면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항상 정의롭고 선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인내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유다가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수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촉즉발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 그 종의 귀를 칼로 베었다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잡혀가신 것을 막기 위한 처지였지만 그에게 있어서 인내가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우리는 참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자꾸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게 될 때 인간이 갖고 있는 계획이나 생각을 계속해서 주입을 한다는 거예요. 결국엔 그 일이 틀어지고 나서 다시금 회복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것이 우리의 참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그런 도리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습이 어디에 나타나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신 모습에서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감정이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일에 인내하고 순종을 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리석은 방법이나 또 비열한 방법이 지혜로운 방법이나 효과적인 방법으로 보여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런 세상 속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영적 위기나 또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잘못된 도구를 가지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라는 무기를 세상에 하나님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삶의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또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이 여러분 삶을 만져주고 여러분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주고 날마다 주님의 승리에 참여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주의 도우심 속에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우리의 삶이 형통해지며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이뤄가기에 부족함 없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보이신 모습을 따라 우리들의 삶 속의 위기를 우리가 믿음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의 뜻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그 길 가운데 거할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또 그럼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주님의 승리에 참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영적 위기를 믿음으로 기도로 극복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